날씬한 레오, 날씬한 토끼. <laughs> 통실통실. 하트 제니. 너가 얇아서 이 틈으로 나왔어. 짱. 통실이라고 하지 마. 그럼 뭐라 그래? 빵실빵실? 응? 그 사이 또 발 먹고 있었지? 아주 끊임없이 먹는구만. 응. 끊임없이 먹어. 봐봐, 날씬한 애들 아무것도 안 먹잖아. 응? 통통이 하트만 발 먹고 있지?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그래서 살찐 거야. 봐봐, 날씬한 아빠는 아무것도 안 먹고, 통통한 너는 발을 먹고, 날씬한 깽이도 아무것도 안 먹고. 아이고, 아주 복스럽게 먹네. 아주 복스럽게 잡수시네요. 아이고, 맛있죠. 크림빵이었어. 크림발? 크림발. 맛있는 크림발. 아이고, <laughs> 열심히도 먹는다. <laughs> 귀여워. 알았죠? 이거 봐, 입에 다 묻은 거. 먹었다고. 먹었다고 자랑해줘요. 입에 털이 들어가 있으셔요. 또 먹어?